자연으로부터 얻은 소중한 원료로 아름다움을 키워가고 아름다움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가는 기업. 고객이 상상하는 그 이상의 아름다움을 위해 변화와 창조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기업. 진정한 total beauty company 웰코스. 자연의 순수함을 모태로 자연주의 화장품 제조에 앞장서고 있는 웰코스. 아름다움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가는 기업이라는 슬로건을 통해 웰코스는 고객들의 큰 사랑을 얻어 대중적인 브랜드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이천십 년에 이르기까지 삼십여 년 동안 고객들의 사랑을 받아온 브랜드의 소중한 이미지를 계속해서 지켜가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아름다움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에 최우선 가치를 부여하는 경영 실천으로 초일류 total beauty company를 향한 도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고객이 상상하는 아름다움의 가치 연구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연구 인력 핵심 역량 확보 및 차별화된 제품 개발 연구에 집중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시장 조사와 화장품 원료 개발에 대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변화와 창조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장인 정신을 바탕으로 국내 화장품 시장을 선도하고 있으며 국가별 트렌드와 소비자 분석을 통한 맞춤식 제품 개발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사람을 기업의 최고 자산으로 여기며 우대하는 회사로, 항상 변화를 추구하며 새로움에 도전하는 회사로, 고객이 상상하는 아름다움을 실현시켜주는 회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믿을 수 있습니다. 품질 경영 시스템 인증, 우수 화장품 제조기술 인증, 기술 혁신형 중소기업 인증, 서울식약청 자율점검 우수업소 선정, 여기에 삼백만 불 수출의 탑까지 수상하는 쾌거를 이룸으로써 고객의 외적인 아름다움은 물론 내적인 아름다움까지 실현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있습니다.
브랜드의 가치에 따라 명품 가방이 있듯이 명품 화장품 또한 웰코스의 브랜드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명품 화장품 제조에 앞장서기 위해 보이지 않는 손이라 불리는 오이엠, 오디엠 방식의 제조 판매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생산성과 품질력이 좋아 원가 경쟁력이 뛰어남은 물론 춘천에 위치한 공장에서는 연간 육천 톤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제조 라인과 연 천팔백만 개의 제품을 포장할 수 있는 첨단 장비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오디엠의 핵심 능력으로 손꼽히는 신소재 발굴, 신제형 제약 역량에도 탁월해 오이엠, 오디엠 분야에서도 절대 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웰코스는 아세안, 미주, 일본 등 약 이십여 개국으로 수출하고 있으며 브랜드 라이센스로 계약을 맺고 활발한 활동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웰코스 연구팀들은 오늘도 밤늦게까지 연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연구 일 팀에서는 피부 상태를 개선하기 위한 집중적인 연구를 하고 있으며 효능 검증 및 안전성 확보를 위한 피부과학 분야에서도 연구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연구 이 팀에서는 모발의 특성 및 최신 트렌드를 파악해 두피에 대한 안전성과 편리함이 부여된 제품 개발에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품질 보증팀에서는 원자재, 부자재 입고부터 완제품 출하에 이르기까지 체계적이고 과학적인 품질 관리와 공정 관리로 소비자에게 더 큰 만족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웰코스는 아름다움을 통해 행복을 만들어가는 기업이라는 슬로건 아래 고객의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화장품 전문 기업입니다. 웰코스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직원들에게 각자 맡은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트렌드 분석부터 디자인, 상품 개발까지 모든 영역에 있어 전사적 활동을 통해 고객의 최상의 상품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웰코스의 노하우에 지난 경험을 더해 고객의 성공에 앞장서겠습니다. 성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웰코스는 늘 고객을 향해 세 가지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약속, 고객이 원하는 최상의 상품 약속. 웰코스는 트렌드 분석에서 상품 개발까지 끊임없는 노력으로 고객이 원하는 최상의 상품을 약속합니다.
두 번째 약속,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 약속. 웰코스는 상품의 기획, 디자인, 개발, 생산, 관리, 납품까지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서비스를 약속합니다. 세 번째 약속, 고객에게 정확한 상품 납기 약속. 웰코스는 고객의 입장에서 정확한 상품 납기를 약속합니다. 세계 시장을 리드하는 초일류 기업, 새로운 total beauty solution을 통해 더 큰 미래를 꿈꾸는 기업. 한층 더 발전된 모습과 차별화된 품질로 뷰티 산업의 최고를 약속하는 기업. 웰코스는 늘 고객과 함께하고 있습니다.